반갑습니다. 김준식입니다. 오늘은 교육공약 두 번째 시간 학교 교사에게 힘이 되는 교육행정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학교의 모든 교육행정의 중심은 학생들을 위한 것이 맞습니다. 그 학생들을 위해서 교육행정이 움직이고 있는데, 특히 학생들이 살고 있는, 거주하고 있는 학교 건물에 대한 안전의 문제가 최근 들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설계 단계부터 미리 꼼꼼히 챙겨서 학생들과 교직원들의 안전에 신경을 써야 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사용하다 보면 그 안전에 심각한 우려가 갈 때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각 학교별로 여러 가지 안전대책을 세우고 각 학교별로 여러 가지 시설 점검을 하고는 있지만, 이것이 일괄적으로 작용이 안 되고 전체적으로 관리가 되지 않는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시설안전관리공단이라는 기구를 신설하여 경남도내에 있는 모든 유초중고 학교의 안전 문제를 총괄 관리하는 그러한 기구를 만들 예정입니다. 그래서 보다 효율적으로 교사나 다른 행정실의 행정 업무를 보시는 분들이 크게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중앙기구에서, 도교육청에서 정한 기구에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학교 지원을 위해서 교육청 조직을 개편하려고 합니다. 현재 교육청은 학교 지원을 위해서 있다기보다는 도교육청의 명령을 하달하고 중간에서 수집하는 기능으로 거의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지역교육청의 기능을 강화하고 그 지역교육청의 기능을 강화하기 위해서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산과 권한을 분배하고 지역교육청이 지역의 문제를 책임지고 지역교육청이 지역의 교육을 통괄하는 그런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지원청 중에서 마치 지금 행복학교처럼 행복교육지원청을 정해서 그 행복교육지원청의 행정 업무와 교사 관리, 학생들 여러 가지 문제를 모범 사례로 만든 다음에 각 지역교육청이 그 문제를 동시에 같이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혁신교육지원청을 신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경남교육 전체가 하나의 큰 울타리를 가지고 그 울타리 속에서 학생들이 안전하게 학생들의 문제만을 다룰 수 있도록 도교육청이 솔선수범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고자 합니다.